축하합니다. 소원을 비세요.
아, 웃겨. 건강과 행복과.
오.
내 생일 케이크 망치지 마라.
안녕. 오늘은 은지 생일입니다. 야! 애들이 오기 전에 저희는 미리 만나서 뭐 먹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. 오늘 생일인 공공 김은지. <laughs> 신난 저 발걸음을 보십시오.
그래, 나 뜯을게. 니 거. 아니, 니 내 거? 니 거. 안녕. 아, 유빈 제발 내 생일 케이크 망치지 마라.
나 이거 진짜 못함.
야, 불 있으니까 김은지 얼굴 다 가리는데?
어, 잘 나오는데?
나 계속 찍을게.
하나, 둘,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은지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을 비세요.
내가 왜 비고 있죠? 좀 예쁘게 웃지 말고 비세요.
아, 사진, 사진 타임이었어요?
네, 웃지 말고 비세요. 옆에 고릴라 나오니까 정색하고 비세요. 아, 웃겨. 어떻게 비지? 예뻐? 알아서 비세요.
자, 보세요, 보세요. 우리의 행복도 빌어줘.
내 행복도 빌어줘.
소원을 하고 있는 거지, 지금.
내 행복도 빌어줘.
내 건강도 빌어줘.
맞아, 우리 건강과 행복과 학점도 잘 나오게 일 년에 대학 일구 학번 갈, 일구 학번 갈. 알겠지, 알겠지.
조용히 하는 거 찍혔다. 아, 왜 이렇게 싫다. 하나,
와! 여러분 보세요. 그리고 저.
또 닮았다.
은지의 생일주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
기분 좀 무서워.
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요.
우와!
붙여드리면은 이게 빨대 놓고 한 번에 다 빨아 먹어야 돼요.
다요?
네. 네, 오래 걸리면은 이게 빨대가 물에 녹아가지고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이거 근데 많이
먹다 멈춰.
멈추고 호로 불어서 불 꺼줘.
코요?
아니, 호.
와!
은지 도전해. 감사합니다.
오. 선물 교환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쁘게 입고 예쁜 사랑 나누세요.
왜 사랑을 나누죠? 이게 뭐길래?
자, 다음 유민이.
예쁘게 쓰세요. 봐요.
저 여기요.
아, 저희 브이로그 심의, 심의 좀요.
아, 마지막. 꼬치 포인트.
아, 오늘 없어질 뻔했던.
감사합니다.
왜 문을 못 열어요?
화장실 갔는 거 같은데? 어, 열 시까지
알랄랭.
어,
꽃이!